이 시간 말씀은 열왕기상 3장 3절서부터 14절입니다. 열왕기상 3장 3절부터 14절을 제가 개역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부친 다윗의 법도를 행하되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가로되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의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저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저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예비하시고 오늘날과 같이 저의 위에 앉을 아들을 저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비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의 빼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저희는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이에 하나님이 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수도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은즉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아멘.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왜 지혜를 구했습니까? 지혜가 최고로 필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러했겠죠. 솔로몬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솔로몬은 왜 지혜를 구하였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은 생각을 하십니까? 솔로몬이 지혜는 제일 중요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할 때 여러분도 그와 똑같은 대답을 할지라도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은 솔로몬이 지혜를 구할 때와 똑같은 마음입니까? 우리는 지혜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아니, 솔로몬이 지혜를 구할 때 그 지혜가 어떤 지혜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구별하지 않으면 어쩌면 저 불교 신자와 똑같은 것을 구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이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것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법을 찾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것을 이룰 수 있을까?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그리고 여러분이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을 가지고 그 어떤 목적을 이루어낼 수 없을 때 이제 방법을 찾다 찾다가 한 가지를 찾아냅니다. 그걸 뭐라고 합니까? 종교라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보니 그보다도 더 강력한 신이 나타났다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정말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런가 하고 알아보니까 거기다가 기도했더니 다 이루어지더라. 영험하더라. 그래서 또 몰려갑니다. 대구 팔공산 산꼭대기, 무슨 바위, 무슨 어디에 있는 돌부처, 돌무더기 이런 걸 찾아가서 거기서 기도합니다. 그걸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절에 어느 중이 굉장히 영험하다 해서 또 거기 쫓아가서 우리 팔자 좀 봐주십시오. 팔자 좀 고쳐주십시오. 그건 역시 종교입니다. 토굴 속에 들어가서 100일이든 1000일이든 면벽 수행하면서 자기가 어떤 신통력을 갖기를 원하여 돌을 닦는 도사가 있습니다. 그도 종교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돌을 닦다가 눈이 나빠지고 아무리 해도 도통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발견하고 터벅터벅 내려와서 돌을 닦느냐고 상해진 몸을 추스리다가 누군가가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아랫마을에 서양 사람이 와가지고 예수라는 이름을 전하면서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더라. 그러자 이 돌을 닦던 사람이 무슨 소리야? 내가 이렇게 돌을 닦아서 나도 이루지 못했는데 거기 와서 믿기만 하면 다 된다고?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러자 전해주던 사람이 한번 와봐. 그래서 이 사람이 가서 보니 그 말을 듣고 기도하라는 대로 기도하고 하다 봤더니 나빠진 눈이 고쳐지고 건강이 회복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깨달았습니다. 이야, 이 예수가 진짜구나. 그때부터 예수를 믿고 그때부터 자기 원하는 것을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이루어졌어요. 다른 종교에서 해내지 못하는 것을 기독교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이 성경을 열심히 읽었더니 되더라. 왜 됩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그래서 예수를 믿었으면 이 사람은 구원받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이 생겼으면 이 사람 틀림없이 구원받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이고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한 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랬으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가 참된 구세주라고 분명히 믿고 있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구하였으니 그 응답을 받은 것은 당연히 진실된 겁니다. 이 사람은 참된 종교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게 예수를 만났으니 타 종교를 통해서 그렇게 갈구하고 되고자 하는 그 욕망을 품은 대로 내가 구하면 되겠구나. 불교에서도 사람이 구할 수 있는 최고의 경지, 해탈을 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가장 필요한 게 지혜다라고 하는 것을 또 알고 있습니다. 수없이 실패하면서 우리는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 똘똘한 머리가 있어야 된다. 사람이 이루어낼 수 없는, 사람이 아무리 공부를 해도 도달할 수 없는 그 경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하늘에서 선물과 같은 지혜를 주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누구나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기기 위해서, 내가 최고가 되기 위해서 마지막 남은 가장 중요한 것, 혹은 다른 것이 없어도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지혜라고 한다면 그건 지혜가 맞습니다. 만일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품은 지혜가 어떤 지혜냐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구하여 내가 받는 그 지혜는 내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지혜인가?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주실 때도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서 야, 솔로몬이 이렇게 지혜를 구하였구나, 그는 돈을 구하지 아니하였구나, 그는 군대를 구하지 아니하였구나, 그는 원수가 꼬꾸라지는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구나, 나도 그와 같다. 나도 솔로몬처럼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지혜를 구하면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 그러면 솔로몬처럼 왕은 못 되더라도 내 삶은 문제가 없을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여 지혜를 구할 때, 정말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은 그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는 무엇입니까? 참된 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끝까지 참된 지혜 속에서 거하며 참된 지혜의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놀라운 삶을 우리가 끝까지 해낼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는 단지 구하기만 하면 되고 하나님이 주시면 되고 하나님이 안 주시면 할 수 없이 그냥 이 모양 이 꼴로 살다가 그렇게 죽으면 되는 것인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우리는 진지하게 물어봐야 됩니다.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 어떤 지혜인가? 우리가 솔로몬처럼 지혜를 구할 때에 솔로몬이 구한 그 지혜가 우리에게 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 것인가? 아, 지혜가 오면 당연히 알게 되겠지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그러하다면 성경은 이렇게 자세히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이렇게 자세히 써서 우리에게 이걸 읽어보라 라고 할 때에는 그 행간에 숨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고자 하는 교훈이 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이 성경의 문맥을 보지 아니하고 성경이 이 문맥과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으로 말해주고자 하는 것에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아니하면 우리는 마치 불경을 보듯이 마치 어떤 주문을 적어놓은 책을 보다가 요렇게 하면 내가 요거 줄게라고 하는 글자만 보고 우리가 이용하기에 딱 좋은 글자만 붙들고 하나님께 고집을 부리고 떼를 쓰고 그렇게 하나님을 실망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이 그 참뜻이 무엇인지를 헤아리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서 그 명령을 하실 때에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명령을 준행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명령을 준행하다가 어떤 어려움을 부딪히면 선지자에게 물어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했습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 알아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하나님께 참 좋은 거를 드리려고 이 짐승 가운데 좋은 것들을 남겨놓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하여 그 왕을 우리가 이렇게 붙잡아서 하나님께 데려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변명을 했습니다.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마음의 그 중심을 보시고 그 동기와 그 생각의 모든 것을 들여다보시기 때문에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 하나님을 속이고 기망하려고 하는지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책망을 하셨을 때 여전히 사울 왕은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야단치든 하나님께서 나를 더 이상 왕이 되지 못하게 결정을 하셨다 한들 이 사무엘을 끌고 와서 나와 함께 있어서 이 백성들 앞에서 내가 여전히 왕이라고 하는 것을 이 백성들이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떼를 쓰면서 회개하지 않았기에 그의 인생은 비참한 인생으로 끝까지 살다가 비참하게 죽었고 훌륭한 믿음을 가진 아들도 같은 날 죽임을 당하였고 자기 딸은 다윗 왕과 혼인관계를 끝까지 유지하면서도 자식을 낳지 못하고 결국은 미움받는 사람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어디서 온 겁니까? 어리석음에서 왔는데 어리석은 자는 자기가 지혜로운 줄을 아는 겁니다. 끝까지 자기가 유일한 왕으로 남아있도록 하기 위한 책략을 끄집어낼 수 있는가? 꾀를 부릴 수 있는가?
모든 경쟁자를 제거하고 숙청할 수 있는 그 교묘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가, 여기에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좋은 글자를 꽉 움켜쥐고 하나님께 고집을 부리듯 떼를 쓰면서 받아내기만 하면 좋은 건가? 최고로 좋은 것을 어쨌든 받아내면 최고로 좋은 것을 누리며 살 수 있는가? 우리는 무엇이 최고로 좋은 것인가 들여다보고 생각해보고 깨달아야 됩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솔로몬은 자기가 지혜가 없다, 지혜가 부족하다, 나이가 어리다, 무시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였고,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다른 누군가를 압도할 수 있는 총명한 머리, 사고 능력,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겸손한 사람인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열왕기상 2장부터 우리가 자세히 보아야 3장에서 왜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는가, 이 지혜는 어떤 지혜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2장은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유언을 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유언을 하는 내용에는 솔로몬에게 왕의 도리가 무언가, 어떻게 하면 너는 왕의 직위를 유지할 수 있는가, 근본 믿음의 원리가 무언가라고 하는 거를 유언으로 남기고 그 뒤에 복수하라 라는 식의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차마 약속한 것이 있어서 내가 내 칼로 죽이지는 못하지만 반드시 죽여야 될 사람이 있다. 네가 왕의 직위에 올라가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왜 다윗이 솔로몬에게 반드시 그들을 죽여라, 용납해서는 안 된다, 결단을 내리고 과감하게 실천을 해라, 그래서 내 복수를 하라라고 한 데에는 단순히 그것이 다윗이 도저히 용서가 안 돼가지고 복수하기 위해서 그랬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증거가 그 본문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읽어보고 이해하고 3장으로 들어와서 솔로몬의 기도를 보아야 됩니다. 그 유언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한 가장 중요한 것은 2절 후반부와 3절에 있습니다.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이 말은 왕인 너는 왕의 자리에서 저 백성들과 똑같은 피조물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의 한 사람으로서 이 명령을 너는 지켜야 되는데 힘써 대장부처럼 굳세게 지켜라. 이것이 왕의 도리다. 그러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다 라고 할 때 네가 완전한 왕으로서, 성공한 왕으로서 끝까지 왕권을 유지하고 나라를 잘 다스리게 될 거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왕다운 왕이 되기 위해서는 너는 평범한 백성의 입장으로 돌아가서, 왜냐하면 하나님 앞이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왕이요 라고 얘기하는 것이 얼마나 가당찮은 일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는 피조물이다. 하나님 앞에서 너는 그 명령을 받는 백성, 피조물, 죄인에 불과하다. 그런데 사람들은 너를 지켜볼 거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소홀히 하면 하나님 별거 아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백성들은 하게 된다. 그러면 너는 하나님 앞에서 제일 큰 심판을 받을 거다. 이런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4절은 이 원리가 바로 다윗이 평생에 걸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왕이 될 수가 있고 왕의 자리를 끝까지 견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다라고 하는, 자기 내 삶을 봐라. 솔로몬아, 내 아비 이 다윗의 삶 전체를 되새겨 봐라. 하나님은 그와 같은 분이다라고 다짐을 한 겁니다. 이것은 솔로몬에게 주는 계명입니다. 그 다음에 반드시 처리해야 될 일종의 복수 같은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인즉 너는 지혜롭다. 그죠? 너는 지혜롭다. 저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즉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너는 알 거야. 자, 나는 저 시므이를 칼로 쳐 죽이지 않겠다라고 나는 약속을 해서 그 약속을 지금까지 지켰어. 근데 저 사람은 여전히 죄인이야. 그 죄에 대해서 처벌을 하지 않았어. 자, 네가 왕이 되었으면 이제 저 사람을 네가 그 죄를 물어서 처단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는지 모르면 하나님께 기도해봐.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는 말이 아닙니다. 너는 충분히 지혜로워. 무리하지 않고 억지를 부리지 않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 되니까 그냥 하루아침에 칼로 그냥 처단해버리네. 이런 과격함 없이 어떻게 지혜롭게 할지를 나는 내가 지혜로운 사람인 줄을 알고 어떻게 해낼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거를 믿고 확신하고 있어. 그 백발에 피를 흘려 저로 음부에 내려가게 하라. 살려두지 마라.
응징하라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9절서부터 뒤에 2장의 후반부에는 솔로몬이 어떻게 했는지를 쓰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2장에서 솔로몬은 즉각적으로 행동을 했습니다. 그가 참모들을 활용했든 아비가일에게 물어보았든 누구에게 물어보았든 성경은 그것을 보여주지 않고 거기에서 솔로몬이 어떻게 해서 이 모든 일을 처리해냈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2장에서는 무엇을 증거하고 있냐면 솔로몬은 나이가 어려서 왕이 되었습니다마는 왕이 되면서 1년이나 2년 사이에서 해내는 일들을 보면 그 어린 솔로몬이 왕으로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다. 다윗이 요구하고 다윗이 유언한 것들 중에 반드시 처리해야 될 일들을 처리할 때에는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으로서 통치자로서 부족함 없이 해냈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46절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이에 이렇게 함으로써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무슨 소리입니까? 왕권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확립했다 이거예요. 다윗의 나라에서 이제 솔로몬의 나라로 완전히 넘어갔다 이거예요. 이렇게 완전히 넘어갈 때까지 솔로몬은 다른 어떤 세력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판단과 결단력과 그 다음에 그 직무를 수행하기 적절한 사람을 지명하여 보냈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이 과정에서 어떤 부분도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그 임무를 맡은 장수도 능히 명확하게 확실하게 처단하였고 절차를 충분히 밟았습니다. 여기에서 드러나는 것은 솔로몬의 통치 능력입니다. 솔로몬의 지혜입니다. 나라의 왕권을 장악하고 병사들을 장악하고 백성들을 자기의 백성으로 확실하게 만드는 데에 충분히 성공한 사람입니다. 솔로몬은 나라를 어떻게 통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자질을 갖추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낸 것이 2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성경도 그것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그 나라가, 다윗의 나라가 이제 솔로몬의 손아귀에 잡혔다라는 뜻입니다. 일천번제를 드릴 때에 왜 드렸느냐라고 할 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다. 열왕기상 3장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부친 다윗의 법도를 행하되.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윗이 남긴 유언에 부합하게 하나님의 계명을 남자답게 굳세게 대장부같이 준행하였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드리기 위해서 산당을 찾아가 1000번제를 한꺼번에 드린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1000번제, 소 한 마리만 잡아도 될 걸, 소 두어 마리만 잡아도 될 것을 1000마리의 제물을 잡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만큼 솔로몬의 마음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지혜를 구하러 1000번제를 드렸는가? 아닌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사랑을, 그리고 이제 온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붙잡히고 솔로몬에 의하여 견고한 나라가 되었기에 너무나도 기쁘고 너무나도 충만하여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많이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나라가 부강하여졌기 때문에 부강한 것만큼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뜻하지 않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해줄까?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일종의 시험이기도 합니다. 그러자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왜 지혜를 구하였는지, 먼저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셨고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솔로몬이 바라본 대로, 솔로몬이 알고 있는 대로 고백했습니다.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의 앞에서 행하였습니다. 왜 이 말을 합니까? 나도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말을 첨가합니다. 내 아비처럼 행한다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는 이 백성들 앞에서 재판하는 것입니다. 근데 재판은 왕이 원하는 대로 판결을 내려서 왕의 마음에 흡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솔로몬의 지혜입니다. 저놈을 죽여라, 저 사람은 살려라, 이렇게 생사여탈권을 한 손에 쥐고 백성들 앞에 흔들면서 내 말 안 들으면 다 죽여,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 앞에 두려워하고 솔로몬을 떠받들며 벌벌 떨며 솔로몬의 말을 철저히 듣겠죠. 그러나 이것은 왕의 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왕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한다면 이 종은 마땅히 주인의 뜻을 살펴서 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 그때 써야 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 재판인데, 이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선과 하나님께서 악하다라고 하는 그것이 어떠한 결말에 도달하고 어떤 심판을 겪는지에 대해서 이 백성들이 내 심판을 통해서 그것을 보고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살고 선하게 사는 그 모델, 그 기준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것은 왕이 원하는 대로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이것은 틀렸다 이놈은 죽여라 저놈은 살려라고 하는 이런 임의의 권력 행사를 통해서는 이루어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은 알았습니다. 솔로몬은 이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를 보이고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이 재판을 써야 되는데 이것은 사람이 알 수 있는 영역 그 너머에 있는 거다. 구절을 자세히 보십시오. 이 백성이 이렇게 많은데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백성 가운데 선악이 하나님 보시기에 마땅한 기준에 따라서 분별할 수 있게, 이 백성들이 분별할 수 있게 내가 재판을 내리도록 지혜를 제게 주십시오. 왕권을 유지하며 백성들 앞에서 내가 왕이다라고 하는 걸 인정받는 그 정도 수준으로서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지혜, 그 역할을 잘할 수 있는 지혜를 제게 주십시오. 저는 이게 필요합니다 했어요. 그러면 이 지혜를 발휘하면 누가 혜택을 보는 겁니까? 솔로몬이 혜택을 보는 겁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칭찬하는 것을 보면 솔로몬의 마음속에서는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한 왕이 될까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기특하게 여기신 겁니다. 왕이 되었고 이제 이 나라가 강성하여졌고 이 나라를 한 손에 움켜쥐었는데 어떻게 하면 끝까지 이 권력 왕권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는 하나도 생각을 하지 않았구나. 왕권을 잃어도 좋고 약한 왕이 되어도 좋고 이건 상관없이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악을 올바로 분별할 수 있는 교과서로, 표준으로, 원리로 이 왕의 직권이 활용되기를 바랬던 겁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웠습니다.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내가 이 역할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과가 아니라 내가 일하는 모습을 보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이 사람들이 지켜보는 이 사람들이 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내가 처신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 내 역할을 올바로 수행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구했던 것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지혜라고 할 때는 바로 이겁니다. 내 역할이 무엇인가? 지금 내가 어떻게 결단을 내리고 어떻게 행동할 때에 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나의 처신. 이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아끼면서 자랑할 수 있는 공동체로 계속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이것을 어떻게 결정 내리고 어떻게 추진하여야 되는지를 알 수 있기를 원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원리를 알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하나님의 원리를 더 깨달을 수 있는가. 여기에 있는 이 세상에 속한 것들, 이 세상에 나와 있는 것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이 모습들을 통해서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나라의 본질을 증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솔로몬은 고민을 했던 것입니다. 이 고민이 어디서 온 것입니까? 어떻게 이렇게 고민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걸 알았습니까? 다윗의 삶을 통해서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처럼 지혜를 구한다라고 할 때 그 지혜는 내가 세상에서 1등 되고 1등 자리를 빼앗기지 않고 내가 세상에서 성공하고 세상 모든 사람이 다 망해도 나만큼은 망하지 않는 그런 지혜, 어쩌면 그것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요구하는 욕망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 피 흘리도록 하시고 그 구원의 공로를 우리에게 주시고 이 공동체를 세우셨고 그래서 이러한 교회를 세우셨고 이러한 사회를 세우기를 원하신다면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놀라운 공로를 마련하셨고 이 공로를 전가받은 우리가 이 공로를 붙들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의 그 권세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또 나누고 누리도록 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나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을 똑바로 볼 줄 아는 지혜, 우리는 그 지혜를 얻고 그 지혜를 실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정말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